집 가는 거, 친구 소개하는 거, 그리고 또 이렇게 나는 기억한다. 이 강의실 모습. 한 번씩은 다 지금 써보셨죠. 한 네다섯 번을, 그죠? 근데 지금까지는 뭐였냐면 계속 제가 그랬죠. 사실만을 좀 써라. 근데 지금도 여러분들이 대부분 사실만 썼어. 요 앞에는 누가 있고 시계가 이렇게 붙어 있고 책은 꽂혀 있고 이런 사실만을. 그런데 여기에서 끝나면 글이 끝나는 느낌이 아니야. 이제 이게 가장 어려운 거고, 제가 성인들 교육할 때도 이게 나오는 순간에 성인들도 그래. 아유, 잘 못하겠어요 라고. 예, 근데 이게 있어야만이, 글을 끝맺어야만이, 어? 저 양반 글 잘 쓰네? 저분 글 잘 쓰네? 저 학생 글 잘 쓰네? 나중에 논술을 여러분들이 대학을 가든 뭐 어떤 회사를 가든 최종 이게 한 줄이 있어야지 이제 끝맺은 느낌이 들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어려울 수도 있고 좀 재밌을 수도 있는데 글을 잘 쓴다라는 느낌 들려면 요게 있어야 돼. 자, 결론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썼어. 아까 강의실 얘기도 우리 집 가는 얘기도. 그런데 마지막에 의견을 한번 말해야 돼. 자기 의견을. 의견을 말하는 게 결론을 쓰는 거예요. 첫 시간에 이거 했죠.
네.
오늘은 시상식이 있는 날이다. 담임 선생님은 오늘 장학사 상을 받는다. 그래서 선생님은 파란 원피스를 입었고 빨간 구두를 신었다. 사실이죠.
네.
근데 여기서 딱 끝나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뭐 어떠? 뭐 여러분들이 이 글을 썼다고 해봐. 스스로가. 오늘은 시상식이 있는 날이고 그래서 뭐 어쩔 거야 라는 느낌이 있다고. 근데 요 문장이 하나가 들어가는 순간에 내가 생각할 때는 빨간 원피스 파란 구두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자기의 의견이 한 문장이 있으면 글이 완성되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의견이 꼭 들어가. 이게 결론이라는 거예요. 자, 이것도 이야기했었죠. 바깥에는 네, 회색빛 찬바람이 불고 있고 쇼윈도에는 크리스마스 선물이 반짝거리고 유혹하고 있고 카페의 오렌지색 테이블에는 흑인 아이를 낳아 키우는 금발의 친구와 마주 앉아 있는 나, 표준보다 과체중인 유대인 작가가 있다. 이까지만 하면 사실을 그대로 쓴 거죠. 그래서 뭐 어쩔 꼰대라는 느낌이라고. 그래서 한 줄이 더 들어가요, 의견이. 작가의 임무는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삶을 이루는 실제들에 대해 경건하게 네 한다. 이 의견은 자기 마음대로 해도 돼. 자기가 느낀 의미를. 우리 서연 학생이 그 책 보다가 필사에 썼던 거하고 자기 느낀 점 썼죠. 그게 결국은 의견이에요. 그게 있어야만이 그 한 꼭지가 완성되는 느낌이라고. 지금 여기서 말한 게 그런 거예요. 자, 이거 되게 쉬운 얘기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읽어줘 보세요.
제주도는 화창하다.
네.
부산은 바람이 많이 분다. 대전은 안개가 자욱하다. 서울은 잔뜩 흐리고 비가 오려 한다.
자, 이렇게 글을 썼다고 생각해봐. 이러면 느낌이 어떤 느낌이에요?
날씨가 그렇구나.
그냥 정보만 전달한 거죠. 서울은 뭐 흐리고 비가 오려고 하고 대전은 안개 자욱, 이 정도밖에 없다고. 그래서 완성된 느낌이 아니야. 여기에서 이제 결론 하나 맺어요. 비가 서울은 흐리고 오려고 한다. 비가 오든 화창하든 우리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뭐 이런 의견 한 장 딱 들어가는 순간에 이런 주제나 의견이 나타나야 저자의 진짜 목소리가 나타나죠. 예를 들면 위에 이 네 줄은 누가 써도 똑같죠. 왜냐면 옆에 분도 날씨 보니까 제주도는 화창하다고 하고 부산은 바람 많이 분다고 하고 대전은 안개 자욱하고 서울은 흐리다고 하는 거는 누구나 그 정보를 섭취할 땐 똑같다고. 근데 그 밑에 이 줄은 다르죠. 화창하든 뭘 하든 우리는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해. 이거는 각각 다 틀릴 거야, 의견이. 이 문장을 보고. 그래야 자기 글이 된다라는 거예요. 잘 안 와닿죠. 이게 좀 어려워요. 좀 느낌은 와요? 예, 다행이고. 여하튼 자, 이건 또 조금 그거 한데, 비가 오거나 오지 않거나 둘 중에 하나이다. 내일은 비가 오거나 오지 않을 확률이 매우 높으니 우산을 챙기거나 챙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어떤 기상캐스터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내일 비가 오거나 오지 않을 확률이 높으니 우산을 챙기거나 챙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쩌라고잖아. 이게 제가 약간의 극단적인 예를 든 거야. 의견을 제시했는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말을 안 한 거랑 똑같다라는 거지. 의견은 이렇게 좀 해야 하는 게 좋지 않나? 이런 게 의견이거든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오지 않을 확률이 <laughs> 높다? 우산을 챙기거나 챙기지 마시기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는 말을 안 하는 거랑 똑같다라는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이 의견, 주제, 글의 결론을 맺을 때는 좀 단정해야 돼. 이렇게 탁! 딱 잘라 말해야 돼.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정에는 기세가 있고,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선생님은 성민이를 편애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내가 글을 쓰는데 우리 반에 성민이가 있는데 선생님은 성민이를 좀 편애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이렇게 글을 쓰는 순간에, 그렇게 글을 쓰는 거하고 밑에 선생님은 성민이를 편애한다. 뭐가 단정적이에요? 그렇죠. 밑에 거는 확실히 선생님은 성민이를 편애한다고 딱 느끼죠. 근데 위에 거는 편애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이거는 아리까리하게 약간 빠져나갈, 이건 내가 확실하지 않아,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독자들은, 글을 읽는 사람들은 이렇게 아리까리한 걸 싫어해요. 편애한다. 이걸 딱 좋아해요. 그래서 이렇게 단정을 하는 순간에 반대 논리가 올 수 있어요. 아니야, 내가 알고 있기로는 같은 반에서 선생님은 성민을 편애하지 않아라고 옆에 친구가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글을 쓸 때 편애하는, 선생님이 성민이를 편애하는 증거를 밑에 좀 써줘야 돼. 단정을 하려면. 그래서 단정이 어렵기도 하지만 글을 읽는 사람들은 그런 글을 원해. 아닌가, 이건 싫어한다고. 글을 쓸 때. 그래서 이렇게 설득력, 단정이라는 위험을 감수했을 때 비로소 독자들은 그렇구나. 선생님이 성민이를 편애하는구나라고 느낀다라는 거. 자, 사례 하나. 이것도 좀 그냥 제가 한번 봤어요. 그는 나에게 관심이 있다. 되게 단정적인 문장이에요. 아, 그는 나에게 관심이 있다. 근데 이거를 막 되게 단정적으로 쓰지 않으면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것은 내가 제멋대로 한 상상이고 만일 틀렸다면 미안한 일이지만 그는 어딘지 모르게 나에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된다. 이 한 두세 줄의 문장을 위에 한 문장처럼 쓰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밑에 것처럼 쓰는 거는 좀 답답해요. 듣기에. 뭔가 내 멋대로 한 상상 아닌데 저 친구가 나 좀 좋아하는 게 아닌가 이런 느낌은. 네. 자신감이 없는 느낌도 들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이것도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쭉 한번 말씀해 보실래요? 한국 경제가 부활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한다. 단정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한국 경제는
오, good. 두 번째, 선생님은 성민이를 편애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그렇죠. 방금 했던 거. 예림이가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닌가 생각한다.
예림이는
Good job. 네. 한국 경제는 부활했다? 선생님은 성민이를 편애한다? 예림이는 나를 좋아한다. 이렇게 딱딱딱딱 단정 짓는 게 훨씬 더 독자들이 글을 읽는 사람, 그 사람의 글에서 훨씬 더 좋아한다라는.